보통 사람을 위한 보통 방송 ONIONMIXER입니다. 겉만 대충 보는 리뷰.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키보드는 PC-8801 mkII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일종의 전용 키보드입니다. 이 당시에 일본의 PC 라인업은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하나는 Z80 CPU를 사용하는 PC-8801, 그리고 인텔의 8086, 8088 등을 사용을 하는 9801 계열, 이렇게 두 가지의 계열이 있었습니다. 이 PC8801은 Z80 CPU를 사용한 기종이며, 이때의 라인업들은 이렇게 전용 키보드들을 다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단자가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그런 키보드 연결 단자가 아니라 전용 연결 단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이제 전면에다 꼽는 건데, Z80 CPU의 공통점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function key가 이렇게 위에 5개밖에 없죠. MSX의 경우는 Shift 키를 눌러서 function key를 추가적으로 쓸 수 있지만 이 키보드의 경우는 그렇지는 않다. 그리고 컨트롤 키가 Shift의 옆에 있어요. 탭 키는 여기 있겠지만, 그리고 일본어 가나와 Caps Lock 키는 한번 보실까요? 가나키도 들어갔다가 고정이 된 상태에서 다시 나오죠. 하드웨어적으로 toggle이 되는 상태고, 이거는 Caps Lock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당시는 이렇게 하드웨어적으로 toggle되는 키들을 많이 썼었네요. 키보드 아래쪽에 올라오는 키보드 받침은 매우 튼튼하게 고정이 되는 편이라서 키보드를 조금 밀어낸다고 해서 쉽사리 이렇게 펴놓은 것이 접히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기계식 키보드로 보입니다만 어떤 키축을 사용했는지를 한번 좀 봐야겠네요. 키축의 모양은 좀 특이하네요. 인터넷을 찾아보면 아마 어디 거 키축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만, 지금 이제 보이는 상으로는 이렇게 가운데가 십자 형태로 튀어나와 있고, 요 아래에 있는 스위치도 일반적으로 봤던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동그란 부분이 통째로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아마도 느낌상으로는 IBM의 buckling 형태의 느낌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지만 해당되는 부분은 나중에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물론 이 키보드의 경우도 누군가가 컨버터를 만들려면 아두이노나 이런 것, 아두이노 또는 그와 비슷한 걸로 만들 수는 있겠습니다만, 굳이 그렇게까지 이런 키보드를 PC에서 쓰려고 하는 분은 많지 않은 것 같긴 합니다. 이건 해당되는 머신을 제가 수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갖고 있는, 그 머신만을 위해서 별도로 준비된 키보드란 얘기죠. 그런 것들 때문에 갖고 있는 기계식 키보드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NIONMIXER였습니다.